안녕하세요. 광교곰입니다. 제가 어제 그저께 이틀에 걸쳐서 포레나 북수원 사전 점검을 다녀왔습니다. 다녀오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계약자가 아니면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못 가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인테리어는 큰 문제 없고요. 물론 이제 사소한 하자들이야 좀 있죠. 이제 그거는 수리를 요청하면 되고요. 꼭 사전 점검에 안 가셨더라도 나중에 이제 입주하면 하자 보수팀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바로바로 수리가 되고, 늦어도 1년 전에 하자 보수를 신청하셔야지 문제가 없습니다. 1년 지나면 대개 이제 안 해줍니다. 저는 이제 분양 당시 모델하우스는 가보지 못했고요. 그때 이제 코로나 상황이라서 계약자만 갈 수 있어서 저는 이제 못 가봤고, 인터넷에 이 모델하우스가 있습니다. 거기랑 거의 유사합니다. 네. 조경은 제가 이제 영상 올려놓은 게 있는데요. 단지를 쭉 돌아본 영상이 있는데, 조경은 되게 잘 해놨습니다. 하여튼 이렇게 이제 중앙광장을 통해서 쭉 분수도 있고 공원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뒤쪽에 숲 앞으로 이렇게 둘레길도 있고, 조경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주차장도 이게 이제 언덕이라서 조금 이제 경사는 있지만은 하여튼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7월, 8월에 비가 많이 왔는데 일단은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물론 이제 살다 보면은 누수 같은 게 있을 수도 있는데 하여튼 일단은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고요. 사전점검 접수하던 곳이 이제 체육관이었죠. 그래서 이제 105동 근처에 커뮤니티, 어린이집, 라운지 다 있는데 하여튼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중도금 대출은요, 40%가 나가 있죠. 이거 이제 입주 시에 상환을 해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입주할 때는 이거를 이제 주택담보대출로 이제 전환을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중도금 대출 40%는 상환을 해도 되고, 주택담보대출로 이제 전환을 해도 되는데, 이제 금액이 다르죠. 이게 이제 분양 당시에는 규제가 많아서 중도금 대출이 40%밖에 안 됐는데, 지금은 여기가 이제 비규제 지역으로 풀렸죠. 그래서 이제 주택담보대출 60% 가능하고, 생애 최초는 80% 가능한 경우도 있지만은 또 이제 금액 제한이 있기 때문에 하여튼 여러 가지 제한이 있습니다. 그래서 대충은 한 60% 정도 가능하다고 봐야 되는데, 뭐 대출해준다고 대출을 너무 많이 받으면 안 좋고요. 하여튼 3억 이상 대출 받는 거는 사실은 바람직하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 잔금이 부족하셔서 그 전세를 놓으시려는 분들이 있는데, 전세를 놓으면 이 주담대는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세를 놓을 건지 아니면 대출을 받을 건지, 뭐 대출 받고 월세는 가능하죠. 근데 하여튼 요거를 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지금 잔금이 부족하신 분들은 뭐 전세도 놓고 대출을 받겠다, 이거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 전세든지 대출이든지 양자택일을 하셔야지, 전세 받고 대출 받아서 잔금 치겠다, 이거 실제로 어렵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둘러본 바로는 저는 이제 몇 동이 제일 좋냐, 일단 105동이 중앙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커뮤니티도 다 요쪽에 있고, 그래서 이제 105동이 이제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110동이 뒤쪽에 숲을 끼고 있고, 이제 한적하고 앞동 간의 거리도 멀어서 110동이 좀 뒤쪽이지만 사실은 환경은 굉장히 좋습니다. 103동도 괜찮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상담해 본 바로는 하여튼 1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1동이 편리한 건 맞습니다. 근데 이제 1동이 좀 복잡하죠. 여기 이제 입출입 많고 차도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사람도 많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뭐 출퇴근하기는 좋은데 사실은 뭐 그 호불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제 기준으로 이제 말씀드린 거고, 뭐 큰 문제는 없는데, 이게 이제 전부 다 T자 모양으로 이렇게 배치를 하다 보니까 이 중간에 107, 108동 요 사이가 좀 그 좁습니다. 동간 간격이. 다른 쪽은 넓은데 110동은 굉장히 넓고요. 다른 쪽은 넓은데 이제 107동하고 108동 사이가 좀 좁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전망이 조금 가리는 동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미 분양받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그 새로 사시는 분들은 그런 걸 좀 잘 고려하셔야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입구에 공터가 있죠. 근데 이제 요거는 그 지하는 공영 주차장에 들어오고요. 지상에는 이제 미니 공원이 생깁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공영 주차장이 들어오고, 지상에는 뭐 미니 공원이 생깁니다. 그래서 뭐 단지 전체적으로는 오히려 좋은 거죠. 이렇게 앞에 공원이 있고 또 이제 공영 주차장이 있으면 여기 사실은 불법 주차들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공영 주차장에서 흡수해 주면 단지가 훨씬 깨끗해지겠죠. 그리고 지금 뭐 아마 단지 앞에 일단 포장도 하고 있고요. 엊그저께보다는 확실히 좋아졌습니다. 근데 그러니까 지난주보다는 이미 확실히 좋아졌고요. 아마 입주하면은 이 동네 이제 정비가 좀 많이 이루어질 겁니다. 그래서 지금은 좀 어수선하지만은 뭐 깔끔해질 거고요. 글쎄 이제 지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데 좀 비싸다, 내려가지 않겠냐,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뭐 하여튼 그건 이제 뭐 생각이 다를 수 있고 여러 가지 뭐 가능성이 있지만은, 하여튼 뭐 사실 분들은 빨리빨리 서둘러서 사셔야지 이렇게 매물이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, 현재 분위기에선. 그리고 이제 입주 지정 기간은 뭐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 9월 말에서 11월 말이 될 것 같고요. 그러니까 뭐 이 이후에는 입주 못하냐, 그건 아닙니다. 근데 이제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나면 12월부터는 이제 연체료도 내야 되고 또 입주 안 해도 관리비도 내야 됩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너무 일찍 입주하면 어수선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한 11월에 입주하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12월부터는 연체료당 관리비도 내야 된다. 그래서 뭐 형편되는 대로 입주하는 거지만 하여튼 제가 볼 때는 11월에 입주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